승기, 승기야 가자! 승기야! 자, 안녕하세요, 동글입니다. 오늘은 피파온라인 사 저번에 이어서 스카이패스 박스 스케줄 하나 받게 되었는데 오늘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굉장히 많이 망해가지고 무한했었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뭐 항상 제대로 까긴 했는데, 자, 일단 프리미엄 보상만 남아있고 이거를 한번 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빨리빨리 해야 돼서 카드, 카드로 가고요. 오, 역시 좋아요. 여기서 상자 상자 가신다고 해가지고 주인분이 상자 가고, 여기서 오광팩을 또 가신다고 해요. 저를 위해서 오광팩 가고 사업 가고요. 여기서도 오광팩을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피파 쪽으로 넘어가가지고 받은 다음에 바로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갖고 있는 돈이 삼십사억 정도 되거든요. 삼십사억. 그러면은 지금 깐 걸로만 받아도 삼십사억에서 어, 얼마야? 삼십사억에서 십억 먹었네요. 십억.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세 개 남은 다음에 하늘 상자가 요거 남은 것 같은데 하늘 상자 먼저 까보고 그 다음에 팩 나머지 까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세 개 아무거나 떠라. 아무거나 아무거나. 제발! 제발 이번엔 오! 오! 금카! 금카팩! 어? 뭔가 오늘 느낌이 있다. 뭔가 노미니 선수팩 이거 일에서 오 요거거든요? 여기서 얼마 먹어야 되나? 얼마 먹어야 이득인가? 이십억 이상은 먹어야 되나? 하, 가보자! 제발! 이번에는 이번엔 뜨자! 어, 뭐야? 이십사 번? 이탈리아 인신해? 아, 칠억. <clears throat> 자, 이거 다음에 이거거든요. 은카팩인데 이제 클래스 포함 천 프라이스 선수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발 십억 이상, 십억 이상 봅니다. 제가 십억 이상. 아, 십억 이상 아니잖아. 이십억 이상 먹어야 되는데. 이십억 이상 슛! 제발! 이번엔 어? 캡! 야, 이거, 이거, 이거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육억 팔천. 야, 이거, 이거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야, 이거 재료 좀 바칠게, 재료. 야, 이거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 이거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에이지.
나바스. 자, 한 번 더 걸어 나와라. 카르발류. 하나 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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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슬찬아, 슬찬아, 제발. 가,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제발. 누구야? 에이, 어? 어? 아니지. 좋은 게 아니죠? 삼십일억. 근데 저는 십이억 떴거든요? 삼십일억이면 저의 두 배 떴으니까. 아직 끝난 게 아니야. 하, 진짜 진짜 마지막 금카팩인데 이거 이게 얼마 정도 뜨죠? 한 일조 뜨나? 최대 이조? 최대 이조 가자. 이름 야무진 거 뜨면. 승기, 승기야 가자. 승기야 가자 제발. 어, 못 보게. 아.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비싸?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내가 너무 오버한 거 같긴 한데. 뭐야? 백억이야. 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와, 아니 나 티씨 저, 솔직히 티씨 보고 빤스를 쳤거든요? 뭐야 이거? 와, 아, 나 이 정도면 솔직히 여러분들 인정? 와, 이거 진짜 뭐 기습도 아닐걸요? 리버풀 팬들이라면은 좀 살만할 것 같은데? 아, 하한 잡혀있긴 한데 그래도 어, 씨, 그래도 팔리진 않을까 싶은데, 아, 아무튼 오늘은 그래도 나름의 성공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백, 삼천오백 에프씨짜리 비피팩 두 개 더 가시라고요? 아, 요거 요거 요거. 자, 이십억에서 백억. 와, 근데 이거 좀 투투 나올까봐 무서운데. 투투 나올까봐 무서운데. 자, 이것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십억에서 백억. 잘 나온다는데 이거? 첫 번째. 과연 이번에는 이십억. 두 번째는 <coughs> 아... 어쨌든 아까 삼십사억이었잖아. 삼십사억에서 오십억을 먹었고 백억 떴고 삼십억 떴고. 어 그러면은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